오늘 설교 제목이 지난 시간하고 똑같습니다. 성령 충만 후 모습, 성령 충만한 이후에는 어떤 모습으로 바뀌는가? 변화라고도 말했어요. 성령 충만 후 변화되는 것은 뭔가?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첫 번째 변화되는 중요한 것이 바로 전도하게 된다. 증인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난주에 우리가 성령은 다른 말로 말하면 전도의 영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지 아니하면 우리가 전도하기가 어렵지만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면 이 성령은 전도의 영이기 때문에 성령 충만한 사람은 예수님을 자랑하게 되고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그런 전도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겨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런 마음이 있다. 시댁을 가든 친정을 가든 직장에 가든 사람을 새로 만나든, 아, 저 사람 내가 전도해야 되는데, 저 사람 예수 믿게 해야 되는데, 그런 마음이 들면 어, 성령 충만 후에 나타나는 전도의 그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마음이 없고 전도가 입으로 시인하지 않고 예수님 자랑하지 않고 그런다면은 성령 충만하다고 볼 수가 없는 거예요. 반드시 성령 충만은 전도로 나타나야 돼 있고, 나머지 여러 가지 성령 후에 변화되는 것들은 이 전도 일을 잘하기 위해서 하나님 주신 여러 가지 은사들이에요. 중요한 것은 전도입니다. 전도. 예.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전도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설명을 들었는데 사실은 후편을 못했어요. 그래서 전편만 이제 설교를 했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만민에게, 오늘 우리 할렐루야 찬양대가 또 찬양했잖아요. 마지막 날에는 그 말이에요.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그 말이에요. 이 시대는 만민에게 다 영을 부어줘요. 그래서 성령 충만케 해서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면 전도를 하게 된다. 전도를. 그래서 성령 충만 전도라는 부분을 핵심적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듣고 순종하냐 아냐가 중요한 거예요. 순종하냐 안 하냐. 아, 내가 이제 전도한 사람 되었다. 순종이 중요한 거예요. 근데 사실은 성령이 임한 사람은 순종까지 그냥 가게 돼 있습니다. 성령이 충만 안 하니까 순종 안 하는 거지. 오늘 제가 이렇게 메시지를 선포할 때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무릎을 치면서 아, 맞다. 나 열심히 전도해야 되겠구나. 아, 전도하자. 나 순종하자. 하고 순종이라는 열매까지 그냥 되어져요. 뭐 하면은? 성령 충만하면. 그래서 전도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순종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전도를 하면은 어떤 약속이 있고 우리 하나님께서 왜 전도를 하라고 했을까라는 뒷부분 후편을 지난주 시간 관계상 다 못했어요. 후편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전도를 왜 하는가? 첫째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일이기 때문에 해야 돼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다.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다. 예, 우리 하나님 예수님이 제일 기뻐하는 일이 전도예요. 우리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지난주 말씀 중심에서 공부했죠? 우리 한번 외워봅니다. 자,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시작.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기 성령이 임하면 땅끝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이 된다. 전도자가 된다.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된다. 라는 말씀을 우리 예수님이 승천 직전에 하셔요. 그리고 이 말씀 딱 남기고 승천하셨잖아요. 그래서 구 절에 가면 이 말이 끝나자마자 이제 구름이 가려서 예수님이 안 보여요. 그러니까 마지막 이 땅에서 남긴 말이 유언입니다. 그 유언을 실천한다. 그럴 때 예수님이 얼마나 기쁘겠어요. 마지막 남긴 그 말을 기억하고 순종을 한다. 우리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계획 하나가 딱 있습니다. 그 하나가 뭐냐면 죄인들을 구원하고자 하는 계획입니다. 구원의 계획. 그 일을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죄인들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게 하고 다시 부활하게 하시고 승천하게 하셔서 완벽한 구원을 이루시고자 주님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죄인들을 구원하고자 하는 영혼 구원에 관심이 딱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일을, 하나님이 원하는 소원을 우리가 풀어준다 할 때 우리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겠어요. 오늘 이 부 예배 나온 우리 성도님들은 하루하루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고 웃도록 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전도를 열심히 해서 우리 예수님 껄껄껄껄 웃도록 하십시다. 할렐루야. 두 번째, 왜 우리가 전도를 해야 되느냐? 왜 예수님이 이렇게 성령 충만해서 우리를 전도하게끔 했느냐? 땅의 복과 영원한 상급을 받으라고 우리에게 이런 놀라운 축복을 숨겨놓고 순종만 하면 이런 복을 주겠다고 전도하라는 거예요. 그것도 우리 힘으로 전도하는 것이 아니라 미리 다 보내주셔. 하나님이 성령님 보내주셔서 성령 충만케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순종하고 딱 많은 사람에게 예수님을 자랑하고 전하게 되면은 하나님이 땅에서도 너 잘되게 해주고 죽은 다음에는 영원한 상급을 너에게 주겠다, 이런 약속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한번 볼까요? 시작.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사는 것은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한단 말은 삼십이 절, 삼십일 절, 삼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인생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은 다 먹고 사는 문제 근심하고 걱정하고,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아침부터 저녁까지 여러분이 얼마나 힘씁니까? 그걸 하나님 모르세요? 다 아셔요. 그런데 먼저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야 할 먹고 마시는 일을 위해서 먼저 해야 될 일이 있지만 그보다 더 먼저, 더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나의 시간과 물질과 몸을 드리면 나머지는 하나님이 다 그냥 플러스 더해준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을 그냥 주시는 거예요. 그냥 주시는 거예요. 그냥 되어지는 복이 아무에게나 있는 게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에게 이렇게 말씀으로 약속하고 있습니다. 또 예수님이 말씀한 것 보면 더 강하게 축복을 합니다. 마가복음 십 장 이십구 절 삼십 절 한번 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수도. 이십구 절 설명하고 갑시다. 예수님이 말씀하셔요. 그냥 하는 거야, 무게 있게 하잖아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진실로. 여러분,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순수하게 그대로 계산 없이 받아들이고 아멘 하고 순종해 보세요. 오늘 말씀이 나에게 주는 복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나와, 그 말은 예수님과 복음을 위해서, 영혼 구원을 위해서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 전부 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서 가장 밀접한, 버릴래야 버릴 수 없는 그런 분들 아니에요. 형제를 왜 버려? 자매를 왜 버려? 내 나를 낳으신 어머니 아버지를 어떻게 버려요? 전토를 어떻게 버려요? 그러나 주님과 복음을 위해서라면 이것도 초월해서 버린다고 하는 말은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님과 복음을 위해서 목숨을 거는 사람은 그 말입니다. 이렇게 목숨을 건다, 영혼 구원을 위해서 목숨을 건다, 예수님하고 연결된 일에 목숨을 건다. 그러면 여기에 약속을 예수님이 직접 하셔요. 삼십 절. 현세에 있어. 그 말은 여러분이 땅에 살 때가 있고 천국 갈 때가 있어요. 우리는 두 세상이 있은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땅에 살 때를 현세라 그래요. 죽음 이후를 내세라 그래요. 현세와 내세를 주님이 축복을 하셔요. 동시에 현세에 있어서는 정말 너희들이 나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그렇게 목숨을 건다? 그래, 목숨 걸면 그 말입니다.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자식과 전토를 백 배나 받는다. 그래서 백 배. 땅의 축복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참 땅의 복의 약속이 이렇게 딱 정해져 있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또 병 들었는데 열심히 전도해가지고 또 병 고침 받는 사람도 얼마나 많습니까? 육신의 건강, 이것도 전도자에게 주는 복이에요. 장수하는 복, 다 전도자에게 주는 복입니다. 윌리엄 부스라고 하는 감리교의, 감리교를 창설한 그런 분인데, 이분이 병원에 갔는데 안타깝게 일 년밖에 못 산다. 일 년밖에 못 산다. 사형 선고를 받습니다. 여러분, 병원에 갔는데 아유 죄송합니다, 일 년밖에 못 살겠습니다. 그러면 아이고, 의사 선생님 고맙습니다 하고 춤추고 나올 사람이 있어요? 얼굴이 노래져 버리고 앞이 캄캄해지고 아이고 하고 어두운 그늘로 살아갈 거 아니에요. 실망하고 낙심하고. 근데 이 사람은 일 년밖에 못 산다 할 때 성령이 그 안에서 아, 감동을 준 거죠. 아, 내가 일 년밖에 못 산다? 좋아. 그러면 내가 어차피 일 년 안에 살, 죽다가, 살다가 죽을 거 전도나 실끈하고 죽자. 전도하고 죽자가 표가 되었어요. 전도하고 죽자. 시작. 전도하고 죽자. 전도하고 죽자. 전도하고 죽자. 열심히 전도를 했어요. 죽으려고 전도했어요. 뭐 하려고? 죽으려고. 전도 열심히 하다가 죽으려고. 그런데 일 년이 지났는데 안 죽어. 그래서 왜 안 죽는다냐고 또 열심히 전도하고 죽자. 언젠가는 부를 거야. 열심히. 이 년이 가도 안 죽어. 삼 년이 가도 안 죽어. 전도하고 죽으려고 했던 사람이 이 윌리엄 부스가 안 죽는 거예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팔십사 세까지 살아요. 하나님이 전도를 얼마나 좋아하는가. 전도한다니까 하나님이 그 생명을 연장하면서 하나님 소원을 하라고 이렇게 밀어주잖아요. 후원해 주잖아요. 얼마나 감사해요. 물가에 심기운 나무의 교회라고 하는 교회에 윤성호 목사님이 계시는데, 이 목사님이 우리나라의 오십 명 전도대원, 전도왕 있잖아요. 우리나라 유명한 전도왕들 오십 명을 이렇게 가서 찾아가고 간증 듣고 그러면서 무엇을 발견했냐면 공통점을 찾았대요. 그 오십 명 전도왕들의 그 공통점을 보니까 첫째는 경제적 축복을 받더라고요. 두 번째는 병고침, 육신적으로 연약함이 있었는데 전도하고 병고침 받아요. 세 번째는 보니까 별 볼 일 없는 사람이 별 볼 일 있는 사람으로 바뀌어본 거예요. 무명한 사람이 유명한 사람으로 하루아침에 쨍하고 해 뜰 날 쨍하고 해, 딱 해가 떠버려. 여러분, 천 장로님 이 주 전인가 삼 주 전에 우리 교회 왔다 갔잖아요. 그분이 노숙자로 집 없이 살아갈 때 누가 그 사람을 알아줘? 아무도 그 사람을 알아주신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전도자로 하나님이 세우니까 C채널 사장으로, 우리 교단의 기독공보 사장으로 세우고, 우리 교단 총회에 정말 중요한 일들을 많이 맡아서 하고, 지금도 엄청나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잖아요. 누가 그분을 알아주겠습니까? 근데 전도하는 것 때문에 하나님이 그렇게 세우시는 거예요. 경제적 축복 받았지요. 자기 마누라 사형 선고 받아서 못 살한다는 병고침 받았지요. 본인이 어? 이름도 없는 사람인데 이름 떴지요. 본인이 입으로 그러잖아요. 수, 수백 가지 변화된 일이 너무 많아서 삼 박 사 일 일주일 내내 말해도 그 말을 다 못해요. 그래서 이 윤성호 목사님이 이렇게 공통점이 보이더라는 거예요. 결론은 그겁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전도보다 빠른 축복은 없다. 세 번 시작! 전도보다 빠른 축복 없다. 전도보다 빠른 축복 없다. 전도보다 빠른 축복 없다. 땅에서 복받기를 원하십니까? 예수님이 직접 약속한 말씀을 붙잡고 한번 멋지게 여러분이 삶의 자리에서 직장이든 어디든지 만나는 사람에게 예수님 자랑하고 예수님 드러내고 항상 저 사람을 만나면 아, 저 사람 어, 어떻게 내가 전도해 볼까? 영혼 구원에 관심을 가지고 실천할 때에 이 모든 복이 우리에게 그대로 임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왜 우리가 성령 충만해서 전도해야 되냐면 하나님이 전도자에게만 주는 놀라운 기쁨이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기쁨! 큰 소리로 기쁨! 그 기쁨은 세상에서 누리는 그런 기쁨이 아니에요. 하나님 주시는 기쁨은 어마어마한 어떤 거하고도 바꿀 수 없는 놀라운 기쁨이에요. 입이 째지도록. 뭔 그림인가 잘 모르는 것 같다면 좀 병원에 가보십시오. 입이 얼마나 째. 전도자에게 주는 기쁨이에요. 여러분 실제로 한번 전도를 한번 해보세요. 기쁨이 얼마나 큰지 몰라요. 어느 회사의 사장님이 십 년을 예수를 믿었는데 아무에게도 예수님 이야기를 안 했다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집회에 오신 목사님이 전도 안 하는 것도 죄입니다, 그런 설교를 하는 거예요. 전도 안 하는 것도 죄다는 거예요. 자기는 뭐 살인죄 뭐 뭐 이런 것만 죄인 줄 알았는데 전도를 안 한 것이 죄다. 여러분, 임금님이 명령하는 걸 어명이라 그래요. 어명. 임금님 명령은 순종해야 돼요, 불순종해야 돼요? 순종해야 돼요. 연속극 봐보세요. 뭐 이렇게 해라 그러면 부하들이 성은이 망극함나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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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옷자락이 막 흔들흔들하잖아요. 그리고 그대로 그러니까 말 안 들으면 어명이다. 어, 어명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또 이렇게 하다 말 안 들으면 어명이다. 성은이 망극합니다. 어명을 어기면 아, 어명 어기면 이거요. 그러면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이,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어명을 내리신 거예요. 전도하라고. 근데 그 전도를 안 해요? 죄 짓는 거예요. 그 목사님이 와서 그렇게 강력하게 메시지를 선포하니까 하, 전도 안 한 게 죄단가. 십 년 동안 내가 예수님을 한 번도 입으로 말 안 한 거에 딱 떠오르는 거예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회개기도 하고 월요일날 출근해가지고 딱 자기 부하 직원이 들어오니까 어이 자네 교회 다닌가 안 다닌가? 예수님 믿는가 안 믿는가? 나랑 같이 교회 가세요. 예수 믿세요. 전도를 딱 했어요. 그랬더니 그 부하 직원이 웃으면서 허! 어이 사장님 웬일이십니까? 어우 전도를 하시다니요? 어, 내가 교회는 오래 다녔는데 전도를 한 번도 안 했는데 내가 이번 주, 어, 집회 시간에 은혜를 받았네. 전도 안 한 것도 죄다. 그래서 아, 내가 예수님을 전해야겠다 각오를 해서 오늘부터 이제 내가 우리 직원들 다 전도를 하네. 자네가 일본으로 들어와서 지금 첫 번째 하는 거네. 그러니까 막 웃으면서 아우 사장님 너무 고맙습니다. 근데 하나 섭섭했습니다. 뭐가 섭섭했는가? 저는 사실 사장님이 교회를 다닌다는 거 십 년 전부터 다닌다는 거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세상에 나한테 전도를 안 한 건 내가 너무 섭섭히 여겼다고. 아니 내가 인간성이 잘못돼서 그런가? 아니 나를 지옥 가라고 그냥 놔두는 분인가? 아니 내가 뭐가 사장님한테 잘못 보여가지고 세상에 나한테 교회 가잔 말, 전도하잔 말 안 할까? 너무 실망이 돼가지고 지금 그러고 있는데 사장님이 전도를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나가죠, 가죠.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그러면 내가 예배 시간 삼십 분 전에 기다리니까 열 시 삼십 분까지 교회 주차장에 오너라. 그래가지고 주차장에 만나가지고 탁 전도를 하면 얼마나 기뻐요. 막 가서 안내석 가서 등록카드 탁 쓰고 아무개 누가 전도했습니다. 박수하고 딱 해서. 근데 자기가 그렇게 사장 자리에까지 올라가면서 회사 운행하면서 뭐 세상적인 기쁨도 많이 있었겠잖아요. 그런데 전도를 하고 난 다음에 기쁨을 이분이 표현한 것이 이건 지워지지 않는 기쁨. 따라합시다. 지워지지 않는 기쁨.
세상의 기쁨은 찰나적이요, 일시적이요, 그리고 어느 정도 시간이 가면 끝나요. 그러나 여러분이 영혼을 사랑해서 영혼 구원하는 기쁨은 계속 남아있는 거예요. 그 기쁨을 이 사장님이 체험한 거예요. 여러분, 전도자에게 이런 기쁨을 줘요. 스펄전 목사님은 자기는 항상 기쁘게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는데 뭘 생각하냐면 이루 말할 수 없는 거예요. 이루 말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전도의 기쁨을 계속 유지하도록 하나님께서 전도자에게 주시고, 또 하나는 뭐냐면 땅에서 주시는 더해주는 축복이 가끔씩 이렇게 하나님이 폭발시켜줘요. 그러니까 그 복도 누리지. 그 다음에 전도하다가 딱 내가 세상 끝나고 이제 사명 다하고 주님 부르면 영원한 상급이 기다리지. 아니, 땅의 복 받다가 내세의 축복까지 다 이렇게 약속을, 우리가 하나님 약속을 붙잡고 살아가는데 이것처럼 기쁜 일이 뭐가 있겠어요? 언젠가 뉴스에 나왔는데 노숙자가 그 돈이 몇 억이 있어요. 몇 억이 있어요. 우리 노숙자 그러면 돈이 없는 사람으로 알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이 노숙자는 나중에 발견됐는데 통장에 몇 억이 있는 사람이야. 근데 같이 누워서 신문지 듣고 있다고 해서 저 사람이, 근데 항상 싱글벙글하고 그 사람은 뭔가 다르대. 노숙자인데도 다르더라는 거예요. 다르더라는 거예요. 뭐가 있어서? 돈이 얼마? 그때 몇 억이 나왔어요. 나 잘 몰라. 몇 억이라는 거 잘 몰라? 예. 알려주셔, 나중에 할머니. 돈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달라요. 같은 노숙자들. 우리가 같은 나그네로 다 살아도요, 이렇게 미래에 주는 약속을 딱 붙잡고 있는 사람은 항상 웃어요. 항상 기뻐. 나 좀 보세요. 항상 기뻐요. 항상 기뻐. 할렐루야. 오늘 우리 주님의 마음, 하나님 마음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지난주 설교, 이번 주 설교 유튜브에 남아있으니까 반복해서 항상 보시고, 아마 제가 여러분에게 주는 메시지 뭐 다 중요하지만은 지난주 오늘 준 것은 현세에 잘 되고 내세까지 복 주는 이런, 이런 데가 얼마 좋아. 여러분 그 투자 설명에 가보신 분들 있어요? 그 노인분들 봐보시오. 약장사들 가갖고 막 밖에서 하나씩 다 들고 온 사람들 봐봐. 뭐 가가지고 설명 듣고 이제 막 뭐가 몸에 좋다 그러면은 자기 아들한테 물어보도 안 하고 그것도 간이 부었어요. 엄마 아빠들이. 아, 이 세상에 노인 양반들이 막 육십만 원짜리 칠십만 원짜리를 계약을 끊어갖고 와버려요. 그래갖고 밖에서 들고 와. 그러면 자녀들이 아이고 어머니 속았어요. 가짜야 가짜. 아이고 아이고 내가 정신이 없는갑다. 내가 왜 그랬다냐. 뭐 나중에 이제 그래. 또 주식 설명한다. 주식 갖고 주식이 하다 코인에 또 빠져갖고 코에 코가 빠져갖고 이제 뭐가 뭐 한다고 막 우 올려가고 막 투자 어떻게 하면 복 받는가 뭐, 뭐 새로운 거 없나 가갖고 완전히 아 요즘은 봐보세요. 얼마나 사람을 속였어요.
제가 만약에 그런 사람이라면 저는 돌멩이 맞아 죽을 거예요. 저는 저 말이 아니에요. 신실하신 예수님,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한 거예요. 어? 그럼 하나님이 거짓말하게요? 예수님이 절대. 여러분, 오늘 이 영적 투자 설명에 잘 오셨습니다. 뭔 설명에 왔다고요? 영적 투자 설명에 온 거예요. 여러분이 인생을 정말로 내 현세 잘 살고 내세 상급 있는 인생을 한번 살아보려면 오늘 이 투자 설명에 제대로 듣고 순종만 해보세요. 하나님이 약속한 거니까 그대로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